금요일을 알리는 매운맛, 신특별한 포트 대결 나유합니다. 어느덧 1월 마지막 금요일이 되었는데요. 최종 승리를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두 매니저의 최고 수익률을 보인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종목이 나와 있는데요. 박철순 매니저의 오로스테크놀로지 39.67% 나와 있고요. 송률 매니저의 HT 현대건설기계 9.09% 나와 있습니다. 두 팀 간의 격차는 30.58%로 현재 박철순 매니저 앞서고 있습니다. 두 매니저의 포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박철순 매니저의 포트입니다. 오늘 1위를 차지한 오로스테크놀로지 매수가 27,600원, 최고가 38,550원으로 최고 수익률 39.67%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코스테크놀로지, HPSP 최고 각각 7%대, 6%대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송률 매니저의 포트입니다. 송률 매니저의 포트 중 수익률 1위를 보인 종목인 HT현대건설기계 수익률 최고 9.09% 기록했고요. BH, HL만도, 슈어소프트테크 모두 3%를 넘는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신특별한 포트 대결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두 매니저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고가를 기준으로 펼치는 대결, 현재까지는 박철순 매니저가 30%포인트 정도 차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뭐 짧은 한 줄 평 같은 게 듣고 싶어지는데 송률 매니저님, 지금 뭐 종목 장세, 종목별 차별화가 크게 이루어지고 있는 장에서 최고 수익률 9%는 조금 아쉽지 않으세요? 어떠세요?
아니요, 저는 이제 뭐 나쁘지 않다라고 <laughs> 보고 있고요. 이런 질문 정말 오랜만에 봤습니다.
<laughs> 예.
예, 좋은 질문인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포트를 대응을 해드렸냐면은 아무래도 전반적인 약세장을 계속해서 말씀드렸었고 관망세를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전반적으로 우리가 리스크를 방어하자라는 그런 내용으로 약간 대형주 위주로 잡아드렸었고요. 특히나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현대기아차 사상 최대 실적 이거 말씀드리면서 자동차 부품주들 말씀드렸었는데 자동차 부품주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한 달만 놓고 보실 게 아니라 아직까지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렸던 가격 대응 전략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대응 맞춰가지고 목표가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 펼쳐지는 대결을 위해서 매운 종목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좀 방어적인 종목을 가지고 왔다 이야기를 해주셨고, 우리 박철수 매니저님은 그래도 눈에 띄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40% 가까운 수익률을 보였어요.
네, 일단은 저점에서 잘 잡았던 것 같고요. 일단 기술적으로 좋은 타이밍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오로스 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이 HBM 관련돼서 검사 장비라든지 계측 장비들이 상당히 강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HBM이 사실 지금 수율이 일반 D램과는 다릅니다. 일반 D램은 90%에 넘는 수율을 지금 가지고 있지만 HBM 같은 경우는 한 60에서 70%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게 잘 만들어졌는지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검사 장비랑 계측 장비가 계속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HBM이라든지 이런 선단 공정 관련된 기술들, 지금 어떻게 보면 필요한 반도체 기술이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계측 장비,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검사 장비를 갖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기대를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회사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가지고 있는 이 image base overlay 장비가 사실 유일한 회사예요. 국내 최초 개발, 국내 유일하게 갖고 있는 회사고 전 세계 경쟁업체가 많지도 않습니다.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이기 때문에 뭐 독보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은 내년에 영업이익이 올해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요. 전년도 대비해서 한 1300%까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업계에서는. 그래서 실적도 좋으니까요. 지금 올랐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더 홀딩해 보시고요. 다만 손절 라인은 잡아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31,000원 정도는 손절 라인으로 보시고 뚫고 내려가면은 눌림 기다렸다가 저점 만들고 반등 나올 때 재매수 전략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로스 테크놀로지에 대한 손절가를 또 제시를 해주셨고요. 뭐 이외에도 리뷰할 종목 있으면 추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박철수 매니저님 그 가지고 있는 걸 보면 코치 테크놀로지나 HPSP, 또 본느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HPSP가 지난주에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올랐어요. 다음 날 화요일 날 좀 많이 뛰어줬는데 전고점 저항을 좀 뚫지 못하고 좀 내려오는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HPSP 같은 경우도 지금 뭐 HBM 관련해서 가장 또 대표적인 장비주 중에 하나고 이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같은 경우는 뭐 국내 유일, 세계 유일 장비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지금 오퍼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지금 많이 최근에 올라서 좀 걱정이 될 수 있어요, value가. 하지만 올해가 어떻게 보면 AI 반도체가 개화하는 시기이고 HBM이 실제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요 회사의 장비가 많이 팔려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적, 고성장, 그리고 주가도 좀 더 level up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약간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신규 접근은 좀 자제하시고요. 저점 만들고 역시나 반등 나올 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45,000원 정도에서 한번 반등 나올 것 같은데 한번 기대해 보시고 한번 접근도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송일 매니저님, 포트 안에 있는 종목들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뭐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HL 만도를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자동차 부품사 중에 하나인데 HL 만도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 비중의 48%가 현대 기아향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HL 만도 같은 경우는 단순히 자동차 부품 제조에서만 끝나지 않고 자율주행 로봇 이런 쪽에도 지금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로봇도 이번에 CES 2024 때 발표를 했는데 지금 기술력이 굉장히 좋죠. 특히나 이제 주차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결제 금액으로 따지다 보면은 연간 금액이 1조가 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HL 만도가 신사업 분야로 진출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HL 만도 같은 경우는 실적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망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정말 부담 없는 가격대입니다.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HL 만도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는 두 매니저께서 가지고 오신 신규 편입 종목들 두 가지씩 들어볼 차례인데요. 먼저 박철수 매니저님 두 종목 전해주시죠.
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벨로크인데요. 약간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종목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많이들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통합 정보보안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보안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고 관련주들도 상당히 수급도 많이 움직이면서 급등도 중간중간 나와주고 있는데 이 회사가 쉽게 얘기하면 방화벽 관리를 통해서 기존의 이런 사고들을 좀 예방하는 그런 장비들을 소프트웨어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발전소라든지 공공기관과 같은 200여 개의 고객사를 이미 확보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게 강점이 될 수 있는 기업이고요. 기존에는 사실 자체 IT 인프라를 사용하는 on-premise 방식이었다면 이제는 클라우드 방식을 또 사용하면서 고객사들과 접근성을 더 높여나가고 있는 기업으로 지금 업계에서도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정책 수혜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CCTV에 AI 기능을 추가하고 기존에 노후된 CCTV를 바꾼다고 행안부에서 계속 얘기를 했었죠. 2027년도까지 교체 수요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회사가 이 AI 관련된 CCTV AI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 오브젝트 트랙이라는 건데 이 제품 정책적인 그래서 수혜를 받을 수 있어서 앞으로 동사의 아주 매출에 기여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것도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23년도 실적 발표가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2023년도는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지금 작년 대비해서 조금 줄어들 것 같아요. 절반 정도 영업이익이. 매출액은 그래도 늘어납니다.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던 거는 관련되어 있는 시너지 날만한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그리고 신규 직원들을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건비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좀 줄어드는 모습들이 좀 있었지만 이제는 거의 채용이 좀 끝났고 인건비가 더 이상 더 추가적으로 늘어난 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올해는 실적 회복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2024년도 올해죠. 올해 실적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다 올해 포함해서 최근 5개년 사이에 최대 실적까지도 지금 바라보이는 상황이니까요. 실적만 봐도 충분히 지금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다. 그리고 아직 주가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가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시초가 부근에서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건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분할 매수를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목표가는 2,400원 이상으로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이번 주에 있었던 윗꼬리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것까지 봤습니다. 거래량과 그다음에 매물대 고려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손절가는 1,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벨로크입니다. 뭐 AI가 관심을 받을수록 보안에 대한 관심도 역시나 커지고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능형 CCTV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벨로크 목표가는 2,400원, 손절가는 1,500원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 종목 들어볼게요.
네, 두 번째 종목은 여러분들이 뭐 잘 알고 계시는 종목입니다. 바로 파크 시스템스고 1월 들어서도 시장 대비했을 때는 상당히 선방하는 흐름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변동성에도 강한 모습들이 이미 올해 새해 들어서 확인이 됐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장비주 중에 지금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굉장히 평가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업계에서도 상당히 경쟁력을 많이 고평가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장비 쪽, 계측 장비라든지 그다음에 검사 장비 수요가 계속 늘 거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HPSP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오로스 테크놀로지 말씀드리면서 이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나노 계측 장비라고 해서 원자현미경, 흔히 얘기하는 원자현미경 관련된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계속 지금 AI 반도체 관련된 산업이 커나가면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회사는 이 EUV 공정이 적용된 반도체 회사에는 거의 다 이 회사의 원자현미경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미 그래서 거래가 다 끈끈하게 연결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기술이 개발이 되면 거래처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좋고요. 그리고 아큐리언 인수 효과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국 반도체 자립 수혜도 있습니다. 이 회사 중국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중국 반도체 자립 수혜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은 올해 같은 경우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22%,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60% 이상 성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는요, 21만 1,500원 정도로 최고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21만 5천 원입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17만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박철수 매니저가 선택한 두 번째 종목은 파크 시스템스고요. 목표가는 21만 5천 원, 손절가 17만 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송률 매니저님 두 종목 이어서 바로 들어볼게요.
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한국카본입니다. LNG선 안에 들어가는 보냉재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참고적으로 아셔야 될 내용이 지금 이제 국내에 대표하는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LNGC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수주잔고가 2027년까지 쌓여져 있습니다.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같은 경우는 이것만 놓고 봤을 때도 지금 수주잔고가 2027년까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보냉재를 한국카본이 생산을 합니다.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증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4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75%가량 증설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5% 같은 경우도 이번 1분기에 완성을 할 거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매출 성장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인데 올해 예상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8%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91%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대응 전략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매수가는 시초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12,500원, 손절가는 9,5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송율 매니저가 편입하는 첫 번째 종목입니다. 한국카본. 목표가는 12,500원, 손절가 9,500원 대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들어볼게요.
예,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엔터주입니다. SM인데 SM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SM은 지금 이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앨범 판매량이 기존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본격적인 콘서트가 올 상반기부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 4분기부터는 에스파랑 라이즈를 중심으로 미국 시장 본격적으로 진출했는데 지금 그 성과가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앨범 판매량하고 콘서트인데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더 좋은 실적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눌림목 구간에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했을 때 23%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 메리트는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 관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대응 전략은요. 매수가는 시초가 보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91,000원, 손절가는 74,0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송율 매니저가 선택한 두 번째 종목은 SM인데요. 이거는 짧게 추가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뭐 자사주 매입하는 그런 엔터주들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여러 종목들 중에서 SM 더 눈에 띈 이유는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SM 같은 경우는 평가 절하가 되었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SM이 가장 최근에 눌렸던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에스파에서 나온 미니 앨범 같은 경우는 판매량, 특히 이제 중국 쪽 판매량, 공동 구매량이 많이 판매가 감소를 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다운되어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게 장기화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실제로 계속해서 중국 쪽 판매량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일시적인 조정의 빌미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굉장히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가 뭐냐면은 굉장히 계속해서 우하향 타면서 지금 바닥권에 있습니다. 지금 관점에서는 분할 매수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박철순 매니저와 송율 매니저의 신규 편입 종목들 잘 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분의 밴드 이야기 들으면서 마무리할게요. 박철순 매니저님.
네, 오늘 검사 장비와 계측 장비에 대한 내용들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종목들 두 종목을 소개해드렸는데 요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 그리고 또 무료 방송도 준비가 내일 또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일정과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 박철순 검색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송율 매니저님.
예, 엔터주도 지금 여러분들이 담아두시면 정말 좋은 가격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엔터주 중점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내용을 전달해드리고 하니까요. 네이버 밴드에 송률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박철순, 송율 이렇게 매니저 이름을 검색하시면 사진이 크게 걸려 있고요. 좋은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스치면 상한가 금요일 스페셜 방송으로 함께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 전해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 시장 대응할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PCE 가격 지표가 나옵니다. 물가 지표 나오는 거 잘 확인해 보시고 미국장 흐름 잘 살펴보시고 다음 주 함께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월수팀 매니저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